지금 반갑습니다. 콜린. 먹으면서. 야, 뭐 어떤 질문까지 하다 말았지 아까 전에?
그 출신 지역.
시카고. 앞접시 좀 주지.
고마워.
고마워. 오, 고마워. 아, 아, 혹시 야, 시카고에서, 야, 미국에서 나 아는 사람 있어? 나 아는 사람 있어? 미국에서?
음. 네?
미국에서 나 아는 사람 있어?
아, no.
How famous GBK in Chicago?
No, not really.
No, no, no.
No. <laughs> I'm sorry. <laughs>
아, 그럴만해. 아. 시카고까지는 좀 힘들어. 내가 보기엔 시카고까지는 좀 힘들어.
Maybe someday. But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뭐라고?
뭐
아니.
그러니까 아마 나중에
뭐라고?
나중에.
나중에.
예, 유명해질 수도 있다.
아, Beautify?
You know PewDiePie? You PewDiePie? 오, PewDiePie는 안 해. 나이가 얘가 고등학교 때 만났었으니까 얘가 your age? Age
23?
23? 23.
좋을 때다.
퓨디파이는 뭐 내가 보기엔 전 세계적으로 너무 유명해가지고 다 안 해. 아니, 보겸이 형 옆에 지금 방폭돼가지고 약간 조금 분위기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옆에 있는 친구 콜린 해리스, 콜린 해리스. <laughs> 방송 전에 콜린 팼나요? 여러분들 싸워봐요. 저 개 털려요.
I'm sorry.
나 진짜 저 개 맞아요 진짜 여러분들. 개 맞아요 진짜. 키 커요 엄청.
Wow.
아, 못 이기죠. 어떻게 이겨요 진짜로. 아까 뭐 춤도 있었고. 너 그러면 한국 음식은 뭐? 한국 음식 Korean food? You like?
This tteokbokki.
떡볶이?
Yeah, tteokbokki. This is bibimbap.
비빔밥 오케이. Eat 비벼.
Bibio.
비벼.
Bibio.
오케이 오케이. 오버워치 보겸 비벼 you know?
Yeah.
그거 안다고 하더라고. 비벼는 안다고 하던데? 콜린이 너무 얌전히 있어서 오해했네요. 아니, 지금 당황했어요. 지금 방송 분위기 때문에 채팅창 너무 빨리 해가지고. 아, 비벼는 안다고 했어. 롤은 안 해도 또 쓰레쉬는 안다고 했어요. You know 쓰레쉬?
Slash. Oh yeah.
오케이. 쓰레쉬는 안다고 했었어. 아, 잠깐만요. 비빔밥 좀 비비면서. 고추장 버틸 수 있을라나? 팔씨름 하면 팔씨름. You know 팔씨름 다 you know야.
할 줄 아는 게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I know.
오케이. 고추장. 어!
Did it break?
오케이. You know? You know 고추장?
You know gochujang.
오케이, yes.
Thank you.
You know 고추장, yeah.
Yeah. 고추장 알아요.
고추장. 어, 매워, 매워. 매워, hot spice. 오. Hot이 아니라 spicy지. 정확히 따지면. 아, 먹으면서 토크 좀 하고 오늘 좀 가르쳐 좀 하고. 여러분들 이게 방송이 한 번 더 폭파될 수가 있어. 내가 보기엔 이게 blue screen 너무 많이 뜨거든요. 뜨게 되고 만약에 안 켜질 경우도 있으니까 제가 추가 정지 올리도록 할게. 많이 안 되면은. 숟가락. 잠시만요. 야, 짬치가 숟가락 좀 줘라. 숟가락 여기 있어. 옆에 있네. 옆에 있어.
Oh, messy.
살짝
Messy.
I'm 토익 800점 클래스.
Yeah.
800점 클래스.
The best.
오케이.
<laughs>
아, 영어 좀 해요 원래 저. 비빌 때는 비빌 때 정석이 영어로 뭘까? 정석.
Spoon?
정석. 정석이 영어로 뭐죠, 여러분들?
Original formula.
<coughs> 요, thank you.
Standard.
This is 젓가락.
저,
This is
젓가락?
젓가락.
어.
젓가락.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젓가락. 오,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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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fork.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봐. 아, 잡아봐. 손 잡아봐. 잠깐만. 좀 그림이 좀 이러면 너무 나중에 잠깐만요. 잠깐만.
I forgot. <laughs>
어, no, sorry, sorry, sorry. 아, 저 그림이 좀 이러면 안 좋고. 아,
I don't use often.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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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랑 you know.
<laughs> Okay.
You know? You know 오케이로 가고 있어 지금. You know 오케이.
<laughs> I know, I know, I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동방신기 you know, you know, you know?
Ah, yeah.
<laughs> 잠깐만, you know, you know, you know. 오케이. 아, 예.
Yeah.
오케이. 비벼. 원래 standard 비빔밥 mix standard 젓가락.
비빔밥. Standard. 아, 젓가락.
오케이. 숟가락 no. 젓가락.
젓가락.
괜찮아, 괜찮아. 이게 비벼, 비벼, 비벼.
헐.
좋아요. 비벼. 지금 you know?
아, 그나저나 그럼 미국에 있으면 알아듣지? 미국에 있으면은 좋아하는 Korean sports player.
추신수?
오! 추신수.
고추.
오!
That's how we know him.
You know, you know, 잠깐만, 진짜 you know now, you know 추신수?
<laughs> Yeah. 어.
오, 추신수가 역시 유명하긴 하네요. 고추, wow.
Nowadays, really 유명, 유명.
Really 유명이라고 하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런 거 좋아. Really 유명 이런 거 콩글리시 좋아. Really 유명? 오케이, really 유명.
Yeah, really 유명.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좋아. 내가 그러면 알아들을 만해. 아, 좋아요, 이런 거. 아, 좋습니다. 비벼. 오케이, 비벼. 이게 팍팍. Hey. 팍팍 비벼. 오케이. 팍팍.
So violent.
오케이. 팍팍 비벼.
Like this?
오케이, 오케이. 팍팍 비벼. 페이커는 모를 것 같은데. 롤 플레이어, 리그오브레전드 플레이어, you know fake?
Ah, yeah.
오, 페이커 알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Kind of, yeah.
페이커, 페이커 좀 안다는데? 여러분들, 전 한국에 대한 문화를 알려주려고 하는데 전 정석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Standard. 원래 전주 비빔밥 비빌 때 정석이 숟가락보다 젓가락으로 비비는 겁니다. 제대로 알려줘야죠. 오케이. Eat, eat. 예, 예.
Yay.
야, 짬치가 김치 있냐? 볶음김치 가져와봐. 오케이, 오케이. Eat, eat. 네? 아. 아, 아까 물어봤는데 약간 불편해. 약간 자기는 괜찮은데 약간 좀 그럴 수도 있다고 하던데요. 아, 불편할 수도 있다고. 그거는 제가 말할게요.
비벼.
비벼. 오버워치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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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먹으면서 일단 먹는 시간도 좀 줄게요. 한 30초 정도. 아니, 한 2초 정도. Eat.
Eat up.
2초는 좀 짧나? 어. 일단 한 번 더 먹어. Eat. Delicious?
음.
맛있냐?
맛있어요.
많이 컸어. 진짜 예전에는 여드름 나고 막 되게 막 키도 작고 그랬는데 5년 만에 보니까. 오케이, eat. 숟가락. 먹을 때는 숟가락.
Thank you.
숟가락.
Thank you.
오케이. 이거 빼고 빼. 오케이, 이거 빼고.
고마워.
오케이, 고마워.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 고마워요. 오, 고마워요. 아, 그런데 나의 얼굴, my face, 시카고에서 먹힐 만한 얼굴이야? 시카고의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얼굴?
Maybe it 아마도 like Case by case.
아마도.
It depends.
Case by case라는 것은 약간 좀 그러니까
To be honest, to be honest.
Maybe honestly, I'm sorry. <laughs>
존나 빡쳐. 방송 알아. 아니 방송 나 진짜 얼굴을 갈고 지금 잠시만요.
In the future, 아마도 it can change, but
뭐 제가 뭐라고?
그러니까 아마도 나중에 얼굴 변하면은
<laughs> 얼굴이 변하면?
네, 성형수술 하라는 거예요.
선수술 하라.
Plastic surgery.
오케이, 선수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오케이. 아, 너. 네 얼굴, you face, you face.
mm,
시카고에서 먹히는지 좀 이거 좀 해봐.
How's your face in Chicago? For girls?
common.
그냥 보통.
자기는 보통?
네.
Yeah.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기에 자기가 나보다 잘생겼냐고 물어봐줘. 누가 잘생긴 것 같냐고.
Do you think you're handsome, more handsome than 보겸?
Back in the day, maybe no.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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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Now,
뭐야, 내가 잘생겼다고?
<laughs> 콜린이 더 잘생겼다는데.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아, 근데 외모에 대한 부심이 있네. 와. 근데 잘 알아듣네 보니까. 내가 말해도 다 알아듣는 것 같네.
투표도 안 되시죠?
투표해보자. 너 girlfriend 있냐?
do I have a girlfriend? I did.
있어?
아, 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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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레이크.
Yeah.
있었어?
Mm.
야, 그래도.
Then came to we had to separate.
네, 갈라졌대요.
그래. 그럴만해. 하도 엄청 촐랑거리네 애가. You know 촐랑? 아, 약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촐랑거리다가 좀 이거 영어 표현은 뭐냐 이거 어렵다. 너도 해석이지만 너 이거 이런 표현은 힘들지?
힘들죠.
촐랑거리다. 근데 내가 보기엔 약간 좀 깝돌이 스타일이네. 약간 좀 약간 나 외모에서 깜짝 놀랐다니까. 그 약간 좀 I'm sorry 했을 때 깜짝 놀라가지고 촐랑. 이런 거는 좀 알아듣기 힘들죠. 외국인도.
졸랑?
하하, 뭘 몇 센치인 거 그걸 왜 물어봐. 키 몇 센치인가 그런 거죠 여러분들.
네.
이상한 거 물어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예.
Mm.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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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아.
Yeah, be careful.
오케이. 볶음 김치?
<gasps>
No? 김치 no?
Dun dun dun. I like.
아우, like? Like? 오, 먹어. 먹어, 먹어.
Okay.
아. 먹네요.
Oh.
아, 불고기는 당연히 다 잘 먹을 테고. 불고기는 당연히 잘 먹을 테고. 아, 원피스. 원피스? 아, 나도 좀 질문을 해야 되는데. 너 그러면 뭐 아까 뭐 춤도 잘 춘다고 했잖아.
Hmm?
춤도 잘 춘다고 했잖아.
좀?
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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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For me, Twice is to cheer up.
Cheer up?
I know.
댄스?
Yeah.
댄스?
Yeah.
Cheer up 댄스? 저 샤랄라 아니냐?
Just a little 좀만 알아요. Yo.
Cheer up! 아, 근데 유명하긴 해. 요즘 한류가 유명하긴 해가지고 트와이스.
Twice.
또 다른 another
Another
song, another 그 뭐라 해야 돼, musician, Korean musician.
musician. Oh, FX.
오?
<laughs> Yeah, FX.
FX?
Four Walls. I know.
뭐?
Maybe
FX? For Wolf?
four. Yeah, yeah.
For Wolves? For Wolves. 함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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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It's fun. What else? I know EXO's
엑소?
Wolf.
엑소는 엄청 Wolf?
Wolf.
That's possible?
Yeah, yeah.
홀?
이따가
콩스? 콩스? 엑소? 아, 근데 내가 뭐 끼가 있어. 애가 아까부터 막 올 때부터 "Hey 보겸" 하는데 막 이러고 막, 아, 댄스를 존나 추면서 와, 진짜로. 아니, 저 엄청 쫄랑거려요. 옛날에는 되게 shy 수줍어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만났는데 막 엄청 막 댄스 오면서 댄스를 추면서 나타나. 댄스. Wow. 그래요? 자. 일단 이제 먹는 시간 좀 한 1, 2분 정도 가지면서 원피스 알 수도 있거든. 원피스. You know animation 원피스?
Oh yeah, yeah.
오.
Oh yeah.
좋아하는 캐릭터 있어. 원피스는 전 세계만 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캐릭터.
My favorite character is Marco. Marco. I like Marco.
마르코?
Yeah. <laughs>
이건 주작 같잖아 너무.
Why?
이건 주작 같잖아. 아, 아까 말하게 말했는데 루피 이건 솔직히 좀 짰어. 여러분 인정할게. 이건 좀 인정할게. 이거 왜냐? 루피, 나미, 마르코 나왔어야지. 이건 좀 짰어.
No, really.
아, 이건 좀 이거 했어야지.
No, really.
Really. 아, 근데 really 좋아한다고 하긴 했었어요.
Marco and I are.
처음에 원래 마르코를 얘기를 했었어. 근데 처음에 마르코 얘기를 했었는데 약간 그러면 내가 마르코 까는 걸 아니까 주작이로 할까봐 난 루피 나미 말하라고 했지. 루피 나미.
I like for me. I like Luffy, but Marco for me. 우리는 비슷
야, 좀 네가 해석해줘.
Same.
그러니까 again again.
Like Marco and I.
그러니까 음.
Is it 똑같아요?
아, 마르코랑 그 콜린이랑 성격이나 다 똑같아요.
네.
그래서 좋아한대요.
Ah, yeah.
어떤 게 마르코 성격이요? 어떤 게 마르코 성격?
Similar personality.
인성.
인성?
네, 마르코 인성이랑 똑같대요.
아, 의리 있다. 의리 있다. 의리 있어 보이진 않는디?
So that's why.
아, 오늘 일본어 하니까 웬만하면 쓰기 싫은데 그게 있잖아. 그 마르코 대사가 있잖아. 이키나리 킹와 도레네다로요. 존나 웃는데? 존나 웃는데? 알아, 알아. 그 장면 알아. 그 장면을 알아. 와, 이걸 하네. 와, 이거. 자, 좋아요.
Mm.
어쩔 수 없이 좀 좋아하는 장면 때문에 그랬어요, 여러분들. 오늘 뭐 했어? 오늘. 네, 오늘 뭐 했어?
Today, just rest. Yeah, because the flight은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길어? 길어?
아, 비행기.
Ah, yeah.
비행기가 너무 길었다.
To come here, yeah.
맞아.
So I just rest and came here.
휴식하고 일로 왔대 바로.
어?
좀 너무 비행기가 길어서 쉬고 바로 형 만나러 올대.
그래요?
네.
일단은 그것도 그런데 그럼 먹방 지금 시간이 한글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 피규어 챙겨주라고요? 아니. 지금 그러면은 트와이스 춤? 트와이스 댄스?
I can do
오.
트와이스 댄스만 그럼 보고 넘어갈까? 다음 내가 지금 오버워치도 가르쳐주려고 한단 말이야. 지금 할 게 많어. 늦게 켜져가지고. Eye contact을 좀 하라고요? 아, 약간 부담스러운 거 좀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eye contact 하기엔 여러분들 약간 부담스러운 게 좀 있어. 실제로 좀 보면은. 아, 진짜 있다니까, eye contact 하기에는. 다 먹은 거 같은데? 다 먹었어?
a little bit. Oh no, there's more.
No, no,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야, 마르코 피규어 좀 가져와봐, 짬시가. 마르코. 마르코 피규어. 그럼 여기서 여러분 제가 말했죠, 여러분들. 성격도 성격이 있는데, 아, 너무 날뛰면은, 너무 난 이제 날뛰고 그러면 좀 안 좋아요, 여러분들. 약간 좀 실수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제가 좀 약간 좀 너무 너무 그러지 말아라고 지금 말했어요. 너무 그러면 그러니까.
아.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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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You have this?
아, 이걸 주는 건 아니고, 보기만 하라고. 오케이, 보기만 하라고, 보기만 하라고, 마르코. 보기만 하라고, 보기만 하라고 준 거예요, 여러분들. 주는 건 아니고.
He has good style.
오케이. 보기만, 주는 건 아니고. 좀 이따 알아서 챙겨줄게요, 여러분들. 주는 건 <laughs> 보기만 하라고. 오케이. 그러면은 랩?
What?
랩? 댄스? 랩. Go go? Go.
Ah, rap.
랩. 리르, 랩도 좀 한디야. 아, 줄게요, 여러분, 줄게요. 당연히 주죠. 제가 안 주겠습니까? 다른 거 피규어 또 준비한 게 있어, 좀 이따가.
Should I do now? I can try. If you wanna know my name, rapping is my game. <laughs>
네.
아, 이건, 아, 내가 보기에는 랩은, 내가 보기엔 랩은 아닌 것 같아요.
랩은 자기 분이 아니래요. 예.
랩은 아니야. 내가 보기엔 랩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 딱 봐도, 딱 들어도 버벅버벅이요.
I think
댄스로 가요, 댄스. 댄스. 댄스로.
yeah, I.
그럼 이거 위에 거 다 치워봐. 지금. 그거 바스켓 두 개.